자연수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large x가 상수 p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이 집합 large x의 원소의 개수가 딱 3개밖에 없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고요. 두 번째 조건은 small x가 집합 large x의 원소일 때 만약 이 small x가 홀수라면 2분의 x 플러스 p도 large x의 원소가 되어야 되고요. 만약 이 small x가 짝수라면 2분의 x도 집합 large x의 원소가 되어야 된다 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. 자, 5가 만약에 집합 large x의 원소일 때 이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집합 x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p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에서 먼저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바로 자연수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x라는 부분입니다. 즉, 이 집합 x는 자연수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므로 이 집합 x가 갖는 모든 원소들도 자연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. 그렇죠? 그런데 x가 짝수이면 당연히 2분의 x도, 그러니까 짝수이면서 자연수니까 2분의 x도 당연히 자연수가 됩니다. 그렇지만 x가 홀수일 때 2분의 x 플러스 p가 또다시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p의 조건이 필요하죠. 즉, 요놈 있잖아요. 2분의 x 플러스 p라는 요놈이 자연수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x가 홀수인 경우이기 때문에 이 x가 홀수라면 p 역시도 홀수가 되어야만, 그죠? P 역시도 홀수가 되어야만 2분의 x 플러스 p가 자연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치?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내야 될 게, 아, 이 p라는 놈이 자연수 p이면서 홀수, 즉 2t-1, 당연히 t는 무슨 수겠어? T는 자연수겠죠. 요렇게 표현이 되어야만 요 놈이 자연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죠? 이거예요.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이 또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뭐냐면요. 만약에 x가 짝수라면 2분의 x와 x는 서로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x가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. 그치? 그러니까 x가 가질 수 있는 값들이 2, 4, 6, 8 뭐 이런 건데 당연히 2분의 x는 x와 같아질 수 없겠죠. X가 자연수라면. 그런데 이쪽은 요 놈이 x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즉 x가 equal 2분의 x 플러스 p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. 언제? 이거 정리해주면 x는 p일 때.
즉 x가 p의 값을 갖는다면 2분의 x 플러스 p가 자기 자신, 즉 x와 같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게 x가 홀수가 되면 요 룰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이놈이 자기 자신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x가 짝수일 때는 요 룰대로 가자면 2분의 x가 x와 똑같아질 수는 없다라는 거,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5가 large x의 원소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5는 무슨 수니까? 5는 홀수니까 5가 홀수이면 2분의 누구도 2분의 5 플러스 p도 뭐가 되어야만 돼? 바로 x의 원소가 돼야 되는데 지금 p가 2t-1이에요. 그래서 요 놈을 바꿔버리면, 요 놈을 2t-1로 바꿔버리면 결국은 t 플러스 2가 나옵니다. 그렇지? 그러면 만약에 이 x라는 집합에 5가 원소라면 t 플러스 2도 원소가 돼야 되는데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3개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를 더 찾아야 되잖아요. 근데 이 하나를 더 찾는 것은 t 플러스 2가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. 왜냐하면 홀수면 요 놈이 세 번째 원소가 될 테고 얘가 짝수면 2분의 t 플러스 2가 세 번째 원소가 될 거기 때문에 이 상황이 달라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렇다면 t가 또 홀수인 경우와 짝수인 경우로 나눠서 봐야 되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t가 2k-1인 경우와 t가 2k인 경우 둘로 나눠서 봐야 되겠구나. 당연히 이때 k는 자연수 이렇게 되어야만 됩니다. 왜냐하면 t가 자연수가 되어야 되니까. 그쵸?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p라는 놈이 2t 빼기 1인데 t가 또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우리는 p 값을 둘로 나눠서 보면 되겠구나. 자, 만약에 t가 2k-1이라면 여기다 갖다 놓으면 뭐가 됩니까? 4k-3이 되는 거고요. 4k-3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t가 2k인 경우에는 여기다 갖다 놓으면 4k-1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4k-1 이렇게 둘로 나눠서 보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여전히 k는 무슨 수입니까? 자연수입니다. 이렇게 보셔야 돼요. 됐죠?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우리가 둘로 나눠서 생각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일단 p가 4k-1인 경우부터 보도록 하죠. 여전히 k는 자연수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x라는 집합에 이미 5가 원소로 있다라는 건 알고 있고요. 5가 홀수니까 요 다음 원소는 2분의 5 플러스 p가 되어야 됩니다. 근데 p가 4k-1이니까 이렇게 갖다 대입해 주시면 요놈은 2k 플러스 2가 돼요.
그래서 두 번째 원소는 이거 묶어볼까요? 2로 묶어보면 2배 k 플러스 1이라는 원소를 갖습니다. 근데 k는 자연수니까 k 플러스 1도 자연수고요. 당연히 그거에 2배 했으니까 요놈은 짝수가 됩니다. 따라서 짝수인 경우에는 2분의 요놈이 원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k 플러스 1이 또 원소가 돼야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됐습니까? 당연히 2의 2배 k 플러스 1과 k 플러스 1은 서로 다른 수입니다. 그쵸? 왜냐하면 k가 자연수니까 k가 마이너스 1이면 둘 다 똑같아지지만 k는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러면 x라는 놈은 여기서 끝나야 됩니다. 그지? 더 이상 뭐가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k 플러스 1에 의해서 또다시 어떤 원소가 생길 수 있잖아. 나 조건에 의해서. 자, 그러면 k 플러스 1에 의해서 생기는 또 다른 놈은 5거나 2배 k 플러스 1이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거나 셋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또 나눠야 돼요. 이게 좀 복잡합니다. K가 뭐일 때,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나눠야 되는데 만약에 K가 홀수라면, 그죠? 이게 뭐가 홀수인지를 안 써줬네요. 만약에 K가 홀수인 경우를 보자면 당연히 K 플러스 1은 짝수가 되는 거니까 이 세 번째 원소에 의해서 나오게 되는 새로운 원소는 2분의 K 플러스 1 요놈이 될 거예요. 그쵸? 근데 요놈이 이거 세 개 값 말고 또 다른 값을 가지면 안 되죠. 왜? 그렇게 되면 x라는 것의 원소의 개수가 4개 이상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은 5거나 혹은 2배 k 플러스 1이거나 혹은 k 플러스 1이거나 이거 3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럼 첫 번째, 만약에 이놈이 5다라고 한다면 k 플러스 1은 얼마가 되는 거야? 10이 되는 거니까 k는 equal 9가 돼요. 그렇죠? 그러면 k가 9면 k가 홀수라는 조건에 맞고요. K가 9일 때 요 x의 원소들을 본다면 5, 그 다음 요놈 얼마가 됩니까? 요거 20, 그 다음에 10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요때 5에 의해서 k가 9면요. 이 p는 얼마냐 하면 36 빼기 1이니까 p는 35가 됩니다. 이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5일 때 5에다가 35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20 나오죠? 20은 짝수니까 2분의 20, 10이 나오죠? 10은 짝수니까 2분의 10해서 5 나오죠. 아, 그래서 요거 3개에서 왔다 갔다 하는구나. 요거 3개만 있으면 집합 X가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치? 그래서 결론 P equal 35는 우리가 찾는 P가 맞구나 라는 거예요.
됐죠? 두 번째, 만약에 2분의 k 플러스 1이 2배 k 플러스 1과 같아지려면 요 k는 마이너스 1 돼야 됩니다. 그럴 수 없다는 거 알고 있죠? 그 다음 세 번째, 2분의 k 플러스 1이 k 플러스 1과 같아지려고 하더라도 k는 마이너스 1 돼야 됩니다. 그럴 수 없다라는 거 알죠? 그쵸? 따라서 k가 홀수인 경우에는 k가 9고요. 그때 p 값이 35가 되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가 존재한다라는 걸 확인했으므로 일단 p는 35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만약에 k가 짝수라면 어떻게 될 거냐 이거야. K가 짝수라면 k 플러스 1이라는 놈은 홀수가 되고요. 따라서 요 놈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또 다른 원소는 뭐가 되냐 하면 k 플러스 1에다가 p를 더한, 즉 4k 마이너스 1을 더한 놈. 그죠? 요거 더하면 얼마 됩니까? 2분의 5k 이렇게 됩니다. 요 놈이 이제 또다시 5가 되든가 이 2배 k 플러스 1이 되던가 혹은 k 플러스 1이 되던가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. 맞죠? 그래서 처음에 얘가 5가 되는 경우부터 한번 볼까요? 만약에 얘가 5가 된다면 k는 2면 됩니다. 그쵸? 예, 그러면 이거 조금 더 올려봅시다. K가 2면 되고요. K가 2일 때 p는 얼마가 되냐 하면 p는 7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쵸? 그러면 요 k가 2일 때 요 x라는 집합을 써보면 5, 그 다음에 요 놈이 여기다 2 넣으면 6, 그 다음에 여기다 2 넣으면 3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5일 때는요, 당연히 p가 7이니까 5에다 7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6이 나오고요. 6은 짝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나누기 2 하면 3 나오고요. 3은 다시 홀수니까 3에다 p, 즉 7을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5가 나오니까 원소의 개수가 3개이면서 가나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키는 이러한 집합 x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 얘기는 결국 p equal 7도 우리가 찾는 p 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됐죠? 오케이. 그 다음 만약에 이놈이 5가 아니라 뭐가 된다라면 2배 k 플러스 1이 된다라면 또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, 이 경우에 5k는 4k 플러스 4가 되고요. 이때 k는 얼마가 돼요? 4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면 k가 짝수라는 조건에 맞죠? 그럼 k가 4인 경우에 이때 p는 16 빼기 1이니까 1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k가 4인 경우에 요 x들 원소를 한번 써보면요. 5고요. 그 다음 k가 4니까 요놈은 10이 되고요. 그 다음에 k가 4니까 또다시 얘가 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런데 이렇게 되면 원소의 개수가 3개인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5하고 5 두 개가 겹쳤기 때문에 집합에서는 이런 경우 5를 대표로 하나만 써주게 됩니다.
그렇죠? 그러면 세 번째 원소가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얘는 알파라고 놓으시면 되고요. 자, 봅시다. 5일 때 P가 15이면 5에다가 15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10이 나오고요. 10일 때는 10이 짝수니까 10 나누기 2 하면 5가 되는 거죠. 즉, 나 조건에 의해서 5는 10으로 10은 5로 이게 주거니 받거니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세 번째 원소가 뭐가 되게 돼야 되냐 하면요. 이 알파를 대입했을 때 자기 자신이 되어도 되고요. 그렇죠? 혹은 이 알파를 대입했을 때 5나 10이 나 조건에 의해서 또 나오면 됩니다. 그렇죠? 그런데 보시면 이 알파가 아까 우리 처음에 뭐라 그랬죠? 룰에 의해서 자기 자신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. 즉 만약에 알파가 홀수인데 자기 자신이 되려면요. 누가 나와야 돼? 그냥 P 값이 나오면 됩니다. 이런 얘기 했었죠. 따라서 만약에 여기 알파가 있는데 이 알파가 얼마라면 P 값과 똑같다면 지금 P가 15죠. 이렇게 된다라면 자, 5는 10으로 10은 5로 가고요. 15인 경우에는 15에다 15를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자기 자신이니까 요렇게 되면 원소 3개이면서 카나 조건 다 만족시키는 집합 X가 존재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알파가 15라면 아, 이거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단 P equal 15도 우리가 찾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뭐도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요. 만약에 알파가 자기 자신이 아닌 놈으로 이렇게 토스가 된다라면 5가 나오게 하는 건 10이죠. 근데 알파가 10이면 원소의 개수가 3개가 되는 게 아니니까 10이 나오게 하는 알파는 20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알파가 20이 되어버리면요. 보시다시피 20이면 그 다음 원소는 10이 되고요. 10이면 그 다음 원소는 5가 되고 5면 그 다음 원소는 10이 되는 거니까 요렇게 3개여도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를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어찌 되었든 P는 15도 우리가 찾아내는 놈 중에 하나입니다. 됐죠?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 놈이 누가 되는 경우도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보면 K 플러스 1이 되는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렇게. 그쵸? 그럼 이 경우는 5K가 2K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이 경우는 2K 플러스 2가 되는 경우고요. 요거 넘어가면 3K가 2가 되는데 그러면 K는 3분의 2가 됩니다. 그래서 K가 자연수이면서 짝수가 돼야 되는데 일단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됐습니까? 그래서 P가 4K-1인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값 35, 7, 15라는 P 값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를 보도록 하죠. 두 번째 케이스는 P가 아까 얼마였죠? 4k-3인 경우라고 했습니다. 여전히 K는 무슨 수고요? 자연수입니다. 됐죠? 그러면 이때 X라는 이 집합은 일단 5가 원소고요. 5가 홀수니까 2분의 5 플러스 P, 즉 4k 빼기 3도 원소가 돼야 되는데 요거 정리하면 2k 플러스 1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x가 5라는 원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2k 플러스 1이라는 원소도 있고 k가 자연수니까 2k 플러스 1은 홀수죠. 따라서 요놈에 의해서 또 누가 원소가 되어야 되냐 하면 2분의 2k 플러스 1에다가 p를 더한, 즉 4k-3을 더한 놈, 요거 정리하면 뭐 됩니까? 요놈이 6k니까 나머지 3k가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나요? 네, 요놈도 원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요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세 개가 원소가 돼야 되는데 요 3k-1에 의해서 또다시 새로운 원소가 생길 테고 그놈이 요거 세 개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왜? 만약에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아니라면 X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4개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렇죠? 그러면 얘에 의해서 또 X의 원소가 되는 놈을 찾아내야 되는데 역시 K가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K가 홀수일 때부터 먼저 볼까요? K가 홀수라면 3배의 K 해봤자 홀수고요. 빼기 1은 짝수가 됩니다. 따라서 얘에 의해서 누구도 2분의 3k-1도 다시 x의 원소가 되어야 되는데 얘가 equal 5가 되거나 혹은 2k 플러스 1이 되거나 혹은 3k-1 이렇게 세 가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5가 되는 경우부터 본다면요. 얘는 3k-1이 10 되는 거니까 그렇죠? 요렇게 넘어가면 얼마가 되냐면 3k가 11이 되어서 k는 3분의 11이 돼요. 근데 k는 자연수다 그랬으니까 아, 이 경우는 안 되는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두 번째, 요놈과 2k 플러스 1이 같다라고 한다면 3k-1은 5k 플러스 2가 돼야 됩니다. 자, 넘어오면 얘는 2k가 되고요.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되어서 역시 k가 자연수라는 조건에 맞지 않아요. 그래서 이 경우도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얘하고 얘가 같으려면요. k가 3분의 1 되는 수밖에 없겠죠? K가 3분의 1도 역시 자연수라는 조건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아, 이 경우에는 우리가 만족하는 놈을 찾을 수 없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k가 짝수인 경우를 보도록 하죠. K가 짝수라면 3배의 k 해봤자 여전히 짝수고요. 빼기 1 하면 홀수입니다. 따라서 이 경우에는 2분의 3k-1에다가 다시 k를 더한 4k 빼기 3이죠. 요놈, 요거 정리하면 얼마입니까? 2분의 7k 빼기 4 이렇게 되나요? 요놈이 결국 또 5가 되거나 2k 플러스 1이 되거나 3k 마이너스 1이 되거나 요렇게 세 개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얘가 equal 5가 되는 경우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. 얘가 5라면요. 7k라는 놈은 자 10이고 넘어가면 14니까 k는 2가 나옵니다. 그치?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요. 얘가 k가 2가 되면요. 자, 요거 한번 써볼까요? X라는 놈이 5가 되죠? 그 다음 여기다 2 넣으면 또 5 되죠? 여기다 2 넣으면 또 5 됩니다. 그래서 5만 3개가 딸랑딸랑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 원소의 개수가 3개인 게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 5 하나만 써주셔야 돼요. 재미있는 것은 얘가 5일 때도 k가 2가 나오지만 만약에 이 값이 얼마라고 하더라도 2k 플러스 1이라고 하더라도요. 결국 7k 빼기 4는 4k 플러스 2가 됩니다. 자, 넘어가면 3k는 6이 되기 때문에 k가 2가 나오고요. 이 값이 누구랑 똑같다고 하더라도 요놈이 3k 마이너스 1과 똑같다고 하더라도 예, 요놈 뭐 됩니까? 7k 빼기 4는 6k 빼기 2가 되고요. k는 얼마? 2가 돼. 그래서 얘가 5랑 똑같든 2k 플러스 1이랑 똑같든 3k 마이너스 1이랑 똑같든 무조건 k는 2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됐죠? 그렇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k가 2일 때 p가 얼마인 거야? 요거 일단 다 지웁시다. K가 2일 때 p는 얼마냐면 여기 보시다시피 p는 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요 세 놈이 전부 다 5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x의 원소가 3개라는 조건이 안 맞잖아요. 그래서 알파와 베타라는 서로 다른 두 원소가 두 개 존재하는 거죠. 물론 x의 원소가 돼야 되니까 알파, 베타는 모두 자연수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알파와 베타가 어떻게 되면 돼? 나 조건에 의해서 새로운 원소를 만들어내더라도 그놈이 자기 자신에 속하면 되는 겁니다. 그렇지? 자, 그러면 알파를 넣었을 때 5가 나오거나 자기 자신이 나오거나 그래야 되는데 알파를 넣었을 때 5가 나오려면요. 알파는 10이 되거나 혹은 P가 5니까 만약에 알파가 홀수였다면, 그죠? 알파 플러스 5 나누기 2가 다시 5가 되면 돼요.
그러면 알파는 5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러면 알파가 5랑 달라야 되는 거잖아, 지금. 그래야만 원소의 개수가 3개니까 이게 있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알파를 넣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온다. 자기 자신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아까 얘기했었죠. P 값이랑 똑같으면 되는데 P가 5니까 그러면 또 5랑 겹칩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그래서 알파가 가능한 값은요, 일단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5라는 놈은 P가 5니까 당연히 자기 자신으로 가게 되고요. 10을 넣었을 때에는 요 놈이 짝수니까 5로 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베타인데 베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나 조건에 의해서 베타에 의해서 새로 만들어지는 원소가 다시 이 안에 있으려면요, 걔는 5가 되거나 10이 되거나 자기 자신 베타가 되면 됩니다. 근데 베타를 넣었을 때 자기 자신이 되려면 그때 베타는 P랑 똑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라는 건데 P가 5기 때문에 베타가 5가 되면 원소의 개수가 3개가 안 돼요. 그쵸? 그럼 베타를 넣었을 때 5가 되려면 베타는 10이 되어야 됩니다. 근데 10이 되려면 알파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또 안 되고요. 결국 베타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얼마? 이 알파에 해당 10을 나오게 하는 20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되면 P가 5일 때도요, 5와 10과 20이라는 요 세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X를 찾아내는 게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P가 5인 경우도 우리가 찾는 경우가 맞습니다. 됐죠? 그러면 다 본 겁니다. 이제 볼 건 다 본 거죠. 그러면 P가 5고요. 아까 우리가 3개, 35, 그 다음에 7, 15를 구했으니까 P 값들은 얼마라고요? 써봅시다. 35에다가 15에다가 7이었죠? 그 다음에 이번에 구한 게 5, 요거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걸 다 더한 거다라는 겁니다. 자, 요렇게 더하면 얼마예요? 요거 50 되는 거 볼 수 있고요. 요렇게 더하면 12니까 이거 전부 다 더하면 62가 정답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됐죠?